나 아이언맨이야.
와우.
어.
와우, 아이언맨 지린다.
나, 나,
Fuck you.
아이 시작하자마자 왜 중지 손가락 얘기가 왜 나오는데?
나, 나 캡틴이야. 나 캡틴, 나 캡틴이.
아주 좋았어.
응, 나 그럼
돼요.
나 망치의 신 토르 같은 망치 상어임.
아니 아니 이게 뭔 소리야?
브레이크인은 아주 레전드로 제일 좋은 게임.
양키 빌리라고 진짜 양키 빌리라고 진짜.
아 근데
나는 안 돼요.
아, 우리 역할극이야, 역할극.
레전드 게임.
역할 아니
NYAHNYANGCAT, NYAHNYANGCAT 우리의 엄, 어머님 이제부터.
나 여자 아니야. 나, 나 여자 아니야.
어머니.
여자 아니야.
존나 막장이네.
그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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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양키 여자인 거야?
여자 아니야.
엄마 사탕 사줘!
맞아.
아 아니라고 이것들아.
몰랐어?
엄마 사탕!
싫어.
들어가자.
나
그리고
나인 볼, I'm 볼트맨.
피스톨 사.
호박이라고 했지.
I'm so long.
엄마 내가 여기 집 샀어. 내가 내가 십삼.
아니
내가 내가 돈 모아서
아,
아니 그냥 내 거야 이것들아.
나이스 쿠키 야무지게 먹어버려.
내 거야 건들. 아 돈 내 거 야를 어우 어우 와우. 어우
야, 여, 여기도 있어, 여기도 있어.
다 달라.
사 달러. 아니
뭐야?
아!
야, 비밀 비만 돼지.
아니 두꺼비 집 왜 끄냐고. 순간적으로 피씨방에 불 전원을 꺼보았습니다 하지 말라고 이것들아.
으이.
저 비밀 악당에 비밀 악당에 던고.
아이. 아이.
정말 놀라워.
킵 아웃.
안 돼.
나 케이에프씨 닮았다.
내가 어떻게 저렇게 생길 수 있어?
아, 케이에프씨게.
씨가
아니, 케이에프씨잖아.
브레이크 브레이크 있어! 예!
아니, 싸려.
나 외국인들이 브레이크 해버릴 거야 그냥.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나 어쨌든
상자 마다
노인이야, 너, 노인, 노인이야, 노인, 노인, 노인.
헬스장을
노인은 너.
노인네 새끼.
쳤어요. 아니 얘들 아니 좀 헬스를요 어렸을 때부터 하면 키가 안 커요.
헬스장 달리기.
어쩌라고? 어차피 키 작아.
맞아, 너 키잖아.
아니 케이에프씨가 여기에서 가장 키가 적긴 해.
맞아.
백사십팔 말했냐?
맞긴 해.
육 학년, 육 학년이.
틀린 말이 없긴.
어? 내 키 비공개야.
백사십삼은 좀, 백사십사는 좀.
응.
아니 내 키,
미션법으로 당한 거야 진짜로.
내 키 비공개라고.
응? 니키 그 정도면 진짜 심각한 거야, 심각한 거.
비공개 아니.
심각한 정도가 아니야 이건.
아니 심각한 게 아니야.
그냥, 가, 아니, 그냥 병원을 가야 되는 수준이야.
아니
야, 아니,
병원을 가야 되는 수준에 병원을 병원 원장을 만나야 돼 진짜로.
아니, 그냥, 그냥, 주, 그냥, 주, 그냥 주, 중환, 중환자실, 중환자, 중환자실.
그래, 이거 그냥 도스니크. 응.
아니 아니 아니
혼자 내가 이거
뭐.
그냥 물리로 키를 늘, 늘려야 돼 물리로.
나 기네스북
그냥 아이크타임 먹어, 아이크타임이야.
나 기네스 야 근데 우리, 우리 학교의 키 제일 작은 애가 백, 백이십일인가 백이십구야.
야야 기네스북으로 세계에서 키가 가장 작은 치킨으로 해야 하면 레알.
아, 그게 케이씨, 케이씨 바이러스 걸려서 그래.
키가 가장 작은 치킨이요.
아, 맞긴 해.
케이에프씨요. 케이에프씨요.
얘네 케이에프씨가 심각하긴 해.
아,
어쩌라고 내 키.
것 같은데.
Intruders.
아니, 아니, 아니.
약간 좀 클 것 같, 클 것 같은데.
They look weak and should be easy to beat. We are preparing three waves of backup to defeat them
나 어차피 나중에 큰, 나 나중에, 나, 나, 나중에 나 키.
이렇게 대안이라 하면 쓰냐?
once and for all. The first wave of backup is leaving now.
아, 진짜 키 나중에 솔직히.
Our new leader is Scary Mary.
어, 야, 야, 야.
She's meaner, more evil, and will
글보다 글보.
야, 그래보다!
put a stop to the intruders.
어, 글보야 어디서 여장을 배웠니?
글보다 글보, 글보.
너무,
글보, 여자 있어, 글보.
아, 글보 여장 너무 좋아한다.
너,
글보야! 여자 하지 마. 역겨워.
아, 역겹다, 글보야.
지랄.
글보야, 너가 어렸을 때부터 그런 취향이 있는 줄 알았지만
꺼져.
아, 맞긴 해.
나오다니.
맞긴 해, 근데.
졌다, 이 새끼야.
어?
글보 취향이 좀.
케이에프씨의 아령 뭐냐? 아령 크기 뭐냐? 아령 크기가 그냥 어? 제가 콩나물 나오는 콩에서 날린 그 그 그 그 콩나물보다 좋을 것 같노 얘.
어, 있어!
어쩌라고, 흑인은 강해.
아, 야, 잠만 잠만 잠만. 야, 촬영 중인데 정신 나간 놈아.
아니,
근데 흑이 강한데, 진짜로.
케이에프씨, 케이에프씨 피부 그냥, 그냥, 아이템.
흑인은 진짜 강해.
어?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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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논란이다, 이거 논란이다.
아, 다, 야, 야.
난
나 거기 버렸어.
아, 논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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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야.
흑인이라고 했고.
몰라?
논란, 논란.
야, 내가 꼭 넣어줄게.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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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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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어, 놀라 놀라.
어, 너.
나는 흑인이라고.
어.
아니, 이게 뭔, 어, 이벤트야.
이게 왜 나오는데?
아니,
이게 왜 나와?
뭔가 말종이야.
호박차 떨어지고.
아니, 아니, 뭐야? 아니, 가출하지 마!
뭔데, 이게?
뭐야?
비행 청소년아, 가출하지 말라고.
어, 그렇지 마.
아니, 비행 청소년아, 진짜.
비행기 나쁜 거야, 얘들아.
두 명을, 두, 두 명을 죽여, 두 명, 두 명 죽여.
그냥 찔이네.
지금 헬스만 하면 좀. 대충 레벨 삼만 찍으면 내가 된다고 했거든.
아, 피 매우 나쁜 놈이야. 망했다.
내가 알기로 레벨 삼까지가 제일 좋은 걸로 알아.
니, 니 인성도 매우 나쁨이야.
살려, 살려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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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서.
인성도 매우 나쁨이야. 그냥 인, 인성도 나쁨.
여섯 명 죽여야 되는데.
아, 여기서 좀 스킵. 야, 저,
좋아요 말고 악플까지!
아니, 뭔, 아니, 야,
자, 아, 댓글에다가 악플을 써주세요.
예약기 구독 칠공 칠호요.
그 다음에 알림 설정 하거든.
달리기 삼까지만 해도 돼, 근데.
달리기가 제일 중요해.
아니, 전기, 전기세 나간다고. 전기세.
달리기 개빨리 죽긴 해.
비싸다고. 전기세 이러다가 한 삼십만 원 나오면 어쩔 거야.
어차피 여기 아니야, 얘들아.
나이스.
여기 우리 집 아니라고. 여기 우리 숙소야.
아, 숙소라면 괜찮은 거냐? 어차피 전기세 니들 다 내야 해.
NYAHNYANGCAT이 우리 어머님이야.
아니, 아니, 너무 아니고.
지금 상황극이잖아, 상황극. 상황극이잖아.
맞긴 해. 엄마, 얘가
그러면
엄마하고 나가지고 알바야.
가족이 돈을 내야지.
엄마 나가세요.
그게 뭐 하는 거야?
음?
보호자가, 보호자가 돈을 내야 돼.
어머니 돈 벌고 그냥 니들이 니들이 돈 벌고 니들이 전기세 내셈.
그러니까 엄마 돈 내고 빨리 꺼져. 아니, 엄마는 지금 프로틴 처마시고 있잖아.
아니, 프로틴 처마시면 뭐 안 된다는 법이 있어?
여기 있어요.
여기 있는데.
어쩌라고.
난 사실 뭐 엄마 차이.
예?
야, 이거 살짝 논란될 수 있겠.
어, 미친놈이야, 개새끼야.
논란.
아니, 미친놈.
아, 냐냥캐, 냐냥캐, 냐냥캐 차이, 냐냥캐 차이.
아, 아, 하긴, 하긴, 얘 그거 내가
미친놈 아니야.
엄마 차이 미친놈.
편집 안 하고.
아니, 아니, 냐냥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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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냐냥캐.
팀 다.
아니, 어쩔 티비 그냥.
그러니까 이거 짜, 짜, 야, 약간 이거, 이, 이거 자르지 마, 잘라, 자르지 마, 자르지 마.
잘라, 잘라, 잘라.
문자를 안 잡.
자르지 마.
자르, 자르면 안 돼.
제발 잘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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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니, 이거 그냥 유튜브가 유튜브가 쇼츠로 이거 따로 올리고.
누가 드립이야, 내가 너락하게 생겼는데.
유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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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각.
야, 램보가, 램보가 패드립을 했어, 램보가.
논란, 논란, 논란.
놀라
아니, 아니, 냐냥캐 차이라고.
이제 이렇게 어, 패드립을 했어, 패드립.
상황, 상황.
내가 쇼츠로 따로 올릴게. 쇼츠로.
램보가 패드립을 했어.
램보 뭐야, 램보 뭐야.
아니, 내가, 내가 지금 전기 다 내고 있잖아, 지금.
얘들아, 불 켜지 말라고. 전기세 오른다고.
그니까.
야, 야,
아, 진짜 램보 차이, 램보 차이.
아니야, 야, 학교에서 불필요한 전기는 쓰지 말라고 했잖아.
안 배웠어?
안 배웠냐?
와.
와,
응.
맞아. 지식 진짜.
호텔 가냐?
지식 차이, 지식 차이.
유차이.
호텔 갔어?
니 차이는 또 뭐야?
졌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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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평생 평생 자면 안 되지.
아니, 야, 야, 님들아. 생각을 해보자. 야, 야. 아침일 때는 불 끄라 했잖아.
자, 자,
지금 저녁이에요.
저 그냥 밝으면 그냥 거지.
지구의 날 일곱 시 오십 분부터 팔, 여덟 시, 여덟 시간까지. 안 배웠어?
안 배웠대.
전,
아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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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학 시간에 졸았냐? 과학 시간에 도덕책 봤어?
과학 시간에 나 도덕 실습하는데 어떻게 알았지?
아니, 아니, 근데 도덕책을 배운 것 같지 않아, 너는.
응.
나는 나는 과학에 나, 나 과학 시간에 나 잠들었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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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과학, 과학 시간 할 때 그냥 게임한 것 같은데, 닌텐도로.
이라이 새끼야.
나 나
우린 과학쌤이 제일 무서운데.
아, 못 나와요. 야, 깨비 못 나와요.
나, 나 드림팀이라는 나 나 드림팀이라는 나
야, 야, 뭐야?
이거 뭐야?
할 거야.
이거 뭐야, 족밥 같아.
NYAHNYANGCAT 나 드림팀이라는 나 나 나 그거 얻었어.
야, 램보 코카 먹어, 코카.
아, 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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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어.
병신이야.
정신 너잖아, 이씨.
아니, 그냥 둘 다 똑같아.
NYAHNYANGCAT 나 나 드림팀이라는 나 배지 얻었다.
어, 뭐라고? 기름지?
나 나 나 나 나
뭐가? 어, 기름지네.
가자.
드림팀이라는 나 배지 얻었어.
참고한 사람들.
배, 배지 얻었어.
네, 원래 치킨은 원래 기름져. 야,
아니 드, 드림팀이라고.
어쩌라고.
너,
나 빼줘도 이게 나야.
알바야, 씨.
나, 야, 아니,
알바야, 쓰레빠야.
뒤, 뒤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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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서.
야, 나보다 키 작으면 조용해.
아, 진짜.
그러니까.
아니, 아니, 난약계 키가 몇인데?
아니, 야, 야, 키. 아니, 그냥 그 좀 야, 키 몇인데? 말해봐.
아,
아, 나, 나 너무 강해져. 너, 나 너무.
몇이냐고.
난약계 백, 백육십이보다 커?
아, 비공개야, 이것들아.
미국이고 나발이고.
야, 그래도 길이는 백육십이 분은 크겠지.
당연하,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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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 새끼 확, 야, 개새끼야, 갑자기 나한테 지랄이야.
아니,
이 새끼 나만 노려, 개새끼.
아니, 그럼 치는 걸
이 새끼, 이, 야, 근데 이 새끼 개빡쳤어, 개빡쳤어, 이 새끼.
이 새끼 그냥 병신원이야. 그냥 다구리 앞에 뭐, 그냥.
애들아, 다른 애들 욕을 하면 어떡해. 여기 어린애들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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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읍시 쓰지 마, 야.
아니, 그거야, 욕 좀 작작해.
야, 비읍시 쓰지 마, 비읍시. 이거, 이거, 이거 논란.
글보, 글보 논란, 글보, 글보 논란, 글보 논란.
이렇게 너네는 쓰냐라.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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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욕 개많이 해가지고, 글보, 글보 욕 개많이 해가지고.
지도 쓰면서.
야, 야, 근데 애들 전부 다 싸우고 있는데 나 혼자서만 여기에서 헬스만 처하고 있어.
나랑, 나랑,
헬스에, 헬미새.
나랑, 나랑 나, 헬미세.
헬미네, 헬미네, 씨?
나,
헬미세. 줄여서 헬미.
나, 나,
아니, 아니, 씨.
다, 다 죽여, 다 죽여.
나 힘 뭐야? 달리기 삼. 헬미세.
아니, 헬미세 정신 나간 놈아.
내 감자칩이 살았어, 감자칩.
어린, 어린애보다 약한, 약한, 어린애보다 약한 NYAHNYANGCAT.
아니, 이게 뭔, 아니, 현실 내가 어리잖아.
Good job.
나도 어리잖아. 이제, 이제나 중 그쪽으로 들어간다고.
아, 감자칩 안
이제 좀
야,
뽑아지네.
아니, 엄마가 지금 뭐 하는 거야?
아니,
엄마, 엄마가 지금, 어? 가, 어, 관- 안 때리고 헬스만 처하고 있는.
인간 말종.
엄마는 원래 나중에,
아니, 는 강하다고.
엄마 맞다, 심했나?
야, 빠르게! 오케이, 뭐야.
야, 어머니는 강하다 몰라? 어머니는 강하다 몰라?
글보야, 글보, 여장하지 말라고!
야, 왜 그래?
아, 나 긁어야!
하지 말라고, 뭐 하는 거야.
진짜 뭐 하는 거야?
울보.
개웃기네.
야, 긁다.
그리고 얘, 그리고 연락하지 마, 진짜.
서, 서,
맞아. 어, 좋대, 잠깐만.
나
나 못 나오는데?
그리고 알았대.
아직 나 힘 안 됐는데. Yes, yes. You are so in 어쩌고 저쩌고.
오히려 좋아.
어우, 예. 어우, 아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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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루.
아, 영어는 뭔데, 이거 설마?
어, 이거 뭘, 뭔 얘기야,
와, 내, 면역계 차이.
NYAHNYANCAT.
양큐 차이.
야! 양캔 지, 지능 차이, 사각, 사각 열번.
사카, 사카, 사카.
파란판 결말.
잠깐, 잠깐.
사카이 좀 재밌거든.
일반 엔딩은 뭐야? 애견남이지.
에겐, 에겐.
양캔, 어,
야, 나 힘 뭐야, 얘들아. 야, 얘들아. 나 힘 뭐야? 나 믿어. 나만 믿어.
여기가 왜 이렇게 세?
나 힘 삼이네?
얘들아, 나만 믿어. 나 힘 뭐야? 얘들아, 나만 믿어.
나 힘 사인가? 아, 망했다.
나 달리기 사야, 이씨.
달리기는 필요 없어.
나는 달리기가 빠르니까.
야, 코카야.
난 달리기 다.
아, 나, 나, 코카.
씨발.
아, 여기 있어!
아, 나 욕하면 안
지랄하고
꺼져.
된다고.
아니,
코카.
양키 제가 양키 좁혀고 싶은데.
어, 뭐,
네가 이랬잖아.
근데 내가 또 좁히면 안 돼.
네가 그랬으면서 왜
일 대일 또?
예, 어우, 어, 예, 아니, 아니, 아니. 원수는, 아니, 길보는 왜 나무다리에서 만난다더니 진짜로 만났잖아. 길보를 뭐 나무다리에서 버려.
아니,
아, 그, 아이,
야, 진짜!
아, 그리고 개빠르 진짜.
진짜 그리고 대가리 격하니.
아, 길보.
아니, 그리고 월급 있잖아, 지금.
아,
효과
와, 음, 무서워, 어, 무서워, 어, 진짜.
야, 아,
입냄새 존나 나, 어, 무서워. 아, 그, 그래, 그래, 그래. 어, 너무 무섭다.
아, 글보, 아, 못생겼어. 아, 글보.
꺼져.
어우, 입냄새, 어우.
어, 글보, 입냄새 봐라.
아우, 그리고. 그리고 지금 따까리가 여섯 명, 지금 따까리 여섯 명.
아, 나, 아, 아, 나, 글보 색깔이 이렇게.
딱딱 나를 좋아해 얘들아.
따까리를 얼마나 먹냐고.
야, 그러면 나 힘 뭐야, 새끼야. 나 힘 뭐야, 새끼야.
뭘 좋아하는 새끼다. 너, 너 게이야.
아, 예, 예, 딱, 글보는 게이, 글보는 게이.
걔를 좋아해. 꺼져.
그리고는 게이.
꺼져.
나이스, 우리, 이발, 우리 팀.
말려가,
아니, 얘들아, 나 힘 오야. 나, 나만 믿어, 그냥. 나 힘 오야.
아, 미, 몸, 믿음직스럽,
어, 개빡쳐 강아지.
케이에프씨, 케이에프씨 날개는 강하다, 힘 오.
아니, 힘 오가 아니라 그냥, 목성 오 아니야?
난 달리기 모르다. 램보만 믿어라.
네, 같은데.
개빠르다, 난 지금.
아니, 아니.
이 싸가지, 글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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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글보.
아,
야, 지금 안 때려줘. 야, 지금 안 때려줘.
글보 슈퍼점프 레전드.
와, 아니, 글보가 체력이 이렇게나 좋았구나.
글보 슈퍼점프.
작작.
체리 베리.
어, 야, 글보 베리, 글베리, 글베리, 글베리.
작작이 미친놈아.
난 미치지 않았어.
우린, 우리, 우린 미치지 않았어.
넌 미쳤어.
우린.
아니, 글보가 미친 거야.
어, 미쳤어. 글보, 글보.
어, 야, 어, 어, 야.
아, 그렇게 따지면 얘, 얘 남친 너야, 코카야.
아니, 그, 야, 야, 골반이 멈추지 않아도 될까?
남친들 뭐야?
아니,
이, 이 새끼 남자야?
아니, 아니, 아니.
얘 남자, 얘 남자 보는 몰라?
얘! 얘, 스- 얘, 얘 스크린, 스크린이 그거야.
몰라?
야, 트리플,
그러니까 얘 남자 보는 몰라?
야, 호르몬, 남성 호르몬.
남자는,
야, 트리플 악셀 죽인다.
나는 나, 나,
야, 남성 호르몬 이렇게 하면 지금. 아니, 글보야 똥좀 적당히 싸라고.
꺼져, 미친놈아.
으, 글보, 으, 글보, 으, 글보.
야, 지금이다, 지금이다.
이렇게 돌려버리기.
아니, 글보, 글보, 아, 글보, 아, 글보, 아.
꺼져.
그리고 슈퍼점프. 오.
야, 글보 십 점.
범부 아니야, 이거 그냥.
아니 글보야 오줌 좀 적당히 싸라고.
램보 얼굴에 뭐 있어?
양키 진짜 저 패고 싶네, 진짜.
그리고, 야, 기름 있어.
램보 얼굴에
글보 오줌
아, 야, 램보 왜 있다고야? 뭐야, 얘?
오줌 적당히 싸줬으면 좋겠다. 야야야, 아니 여기 침대랑 아니 아니 내 마이크 왜 끄는데?
시- 겁나 시끄럽잖아.
아니, 아니 시끄러운 게 좋아. 난, 야야 원래 방송은 시끄러운 게 좋아 얘들아.
네? 내 목소리 들려?
집게게
누구야?
아야 그거 글보 부인 그냥 글보.
난, 얘 글보가 아니야.
아니, 그 뭐야.
아 글보
아니 글보 맞아.
야, 내, 야, 내 목소리 들려?
응, 아니야.
어 들리긴 해. 아니 그냥 글보 복도에서.
글보 글보를 주려고 있어.
야, 그거 확실히 플러스 좀 잘한다.
아야야야 글보야 안 어지러워? 에?
야, 그러면 언제?
그 라인 어디로 할 것 같은데?
나 그냥 글보 그냥 베이블레이드야 그냥. 그냥 글보는 베이블레이드네.
얘기 안 나오지, 그치?
아, 베이블레이드야 베이블레이드.
회전 페어링!
글보는 글보는 회전 못 맞춰.
글보 슈퍼점프.
어이
점프, 점프, 그리고
야, 슈퍼점!
파괴 파괴 파괴력 레전드.
그냥 글보 글보야 오줌 좀 적당히 싸라고.
얼마나 뚱뚱한 거야.
꺼져.
꺼지기 싫다면?
꺼져.
꺼지기 싫다면 뭐, 뭐, 뭘 할 수 있지?
그냥 꺼져.
싫은데? 아 글보 취향 여장.
응.
그니까.
어?
저
아, 방금 논란이 될 만한 발언 내가 삐처리해주도록 할게.
피처리를 해.
아,
아, 아, 아, 아, 아, 내, 내한테 그 뭐냐, 그 뭐냐, 그거.
스스로 딱
지금까지 한, 지금까지 한 욕 다 삐처리해주고, 이상한 말 다 삐처리해버려.
아니
아, 그렇게 따지면 램보도 있, 아, 코카도 있잖아. 코카 그거. 아까 흑인 논란.
아 맞.
응.
나는,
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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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아, 그런 거 삐처리를 해야 노딱을 안 먹어.
아 근데 삐처리하면 이상하게 느끼지 않을까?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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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사람들. 언행은 좀 조심하라.
아 너무 따가워.
특히 그분은 욕을 많이 했기 때문에 삐처리를 많이 해야 돼.
그러니까 아 근데 그래 그럼 그럼 왜 그냥 해 그럼 왜 그냥.
근데 글보의 여장을 했더니 이제 욕을 좀 많이 하네.
나 해, 나 해, 나, 나 힐 좀, 힐 좀, 나 힐 좀.
글보의 여장 좀 적당히 하라고.
글보, 글보 죽일 뻔했어.
야, 내가 쪽팔려.
어.
글보야, 이거 빨리.
피했죠?
여장 좀 적당히.
그러니까.
여장 적당히, 제발. 아니, 이 취미가 여장인 건 알겠는데.
아니, 꺼지라고.
아, 진짜 적당히.
근데 그냥 적, 적, 적당히 해, 적당히. 슈퍼 점프.
야, 글보 슈퍼점!
슈퍼 점프 레전드 슈퍼 점프.
아니, 글보 너 바이올린 졸라 못하면서 왜 바이올린 치는데?
그러니까, 바이올린 개못해.
잘하는 대로 레전드.
그냥 바이올린 그냥, 그냥, 그냥 한 번도 안 해보는 거야.
아, 난 글보 그냥 탈모 그냥.
야, 얼굴에 뭐 이상한 게 있는데, 글보.
아니, 아니, 글보, 글보가 이상해.
그리고 얼굴 가리려고 glitch 하는 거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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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글보가 두 명이야. 누가 진짜 글보지?
그러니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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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한 명은 여자 글보, 한, 한, 한 명은 남자, 남자는 글보.
어, 야, 코카다, 코카다.
한 명, 한 명이 두
야, 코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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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카.
야, 코카!
코카, 야, 프링글스, 프링,
코카!
왜 없어?
코카다.
지랄.
야, 프링글스다.
야, 삼 초! 이제, 어, 나이스!
뭐야?
자, 죽여버려!
아,
죽여버려! 근데 뭔가 칼 찌른 곳의 위치가 이상한데?
케이블죠?
응, 그냥 케이에프씨.
이게 나야.
아, 근데 우리 글보가 죽었어.
글보 그는 내가 죽였다.
개빡치다. 개빡쳤어.
아, 글보가 죽다니 너무 슬퍼.
별로 안 슬픈데.
코카다, 코카, 코카.
어, 누, 누구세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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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안 긁히는데?
들키라는 거 아니야.
아, 점프해, 점프 잘해야 돼, 이제.
앞으로 가자, 앞으로 가자, 앞으로 가자, 앞으로 가자.
야,
근데 이게 뭐야, 이 적, 이 적이야?
아니, 뭔데 얘가.
야, 빠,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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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자, 자, 여기로 가고.
뭐야, 얘.
피해야 돼, 피해야 돼, 피해야 돼.
얘 계속, 얘 계속 왜 생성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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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케이에프씨가 계속 튕겨나. 아니, 개웃겨서 케이에프씨 나왔냐?
아니, 케이에프씨가 키가 작나?
아, 아니,
적당히, 적당히 생성, 적, 적당히 생성.
뭐야, 겁나.
어?
적당히 생성.
아, 비밀을 부탁한다.
어, 적당히 죽었어.
아이고.
야, 뭐야, 개오리.
야, 내가 뒤졌으니까 애들이 올 때까지 기다려볼까? 다른 같이 그냥 학교 정신 족값의 전설 그냥. 아, 엔 식으로 가볼까?
예.
둘, 셋.
어, 일단 개보 버리고.
아, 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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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글보 어디 갔어? 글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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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글보 납치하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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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글보, 글보야, 글보야, 빨리 와. 아, 아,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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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래도 버리고 우리끼리 하자, 그냥.
야, 안, 아니, 그냥, 그냥 들고 버려. 안 온다.
이거 버려버려, 이씨.
아, 여러분들 수고 많으셨고요.
예!
자, 자, 여기에서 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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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내가 마지막으로 잘못해.
아, 아.
어, 야, 긁고.
오, 그,
벨포가 왜 있냐, 거기.
아니, 그리고 진짜 적당히. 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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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긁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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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긁고.
아니, 긁어.
야, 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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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라.
아니, 어, 아니, 어떤 놈이 긁어, 긁어, 긁어 그랬어, 어떤 놈이.
먹어요, 먹어.
어.
콜라, 콜라.
콜라, 콜라, 콜라.
기가.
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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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라. 야, 야, 어쨌든, 빠이!
예!
이제.
나야.